윤석열 차 바로 앞에 있어요. 저 바로 앞에 차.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하세요. 사퇴하라. 가족 비리 사기극 집회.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하라. 윤석열 사퇴하라. 윤석열 사퇴하라. 검찰총장 자격 없다.
자, 출발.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하세요.
자, 직진 맞아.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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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가족 사기가 집회 사퇴하세요. 윤석열 사퇴해라. 윤석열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가족 일원인 윤석열 검찰총장 저희가 사퇴를 위해서 이곳에 나와서고 있습니다. 특히나 앞에서 깨끗 고함을 지르는 저 패류나 저 잡놈들 때문에 얼마나 주변에도 검찰청에 계시는 검사님들 저 잡놈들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위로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저 추악한 사기극을 벌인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를 위해서 이곳에서 지금 두 달이 넘도록 천막을 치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누구냐? 네, 자기 처와 장후에 사기극을 두 배를 봐준 사기꾼 피의자일 뿐입니다. 사기꾼 피의자가 검찰총장직에서 사퇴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렇게 뭉개고 있습니다. 여러분 뭉갠다는 거 아시죠? 네, 똥을 뭉개고 오물을 뭉개는 이런 더러운 오물을 뭉개고 있는 게 바로 검찰총장입니다. 여러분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 예, 소란을 피워서 죄송합니다만은 이것은 우리가 검찰개혁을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직에 앉는 있는 한 검찰개혁이 상당히 어렵다. 추미애 법무장관이 윤석열의 팔과 다리를 다 자르고 그만둬라 하는 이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도 또 뻔뻔한 윤석열이는 자기 마누라의 강요에 못 이겨서 사퇴도 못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윤석열 마누라가 바로 윤석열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저 창피를 무릅쓰고 식물 검찰이 총장이 될 것만 사퇴를 내지 않고 자리를 깔고 뭉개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엉덩이 밑에는 정말 지저분한 구린내가 많이 날 겁니다. 왜? 더러운 오물을 깔고 앉아서 추악한 사기꾼 피해자가 대한민국 법을 다스린다고 검찰총장인데 하고 이렇게 앉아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씨, 이제 그만 내려오세요. 우리 국민들은 힘듭니다. 당신 때문에 1년 동안 검찰개혁이 지연되고 있어요. 뭘 바라고 그러고 있어요. 결국 당신이 갈 것은 저자들이 주장하는 그 국정농단범 박근혜 503범한 옆으로 갈 길뿐이 없을 겁니다. 예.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 물러날 수 있도록, 예, 윤석열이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우리가 집회를 하고 윤석열이 부끄러움을 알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응징을 계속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더운데 오셔서 수고하시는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 깨어있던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